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교수님의 인기와 명성이 이렇게 올라가면요, 여기 계시는 분들하고 저는요, 뭐가 올라가겠습니까? 아닙니다. 생명이 길어집니다. 그래서 교수님하고 여기 계시는 분은 어떻다? 똑같이 동반상승한다. 이런 말입니다. 맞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교수님이 지금 웃음법 1조부터 100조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번이요. 웃음은 보약이다. 들어보셨죠? 예. 2조가요. 웃음법 제2조가 웃음은 밥이다. 왜? 밥 먹듯이 웃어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근데 그 밑에 이제 1조 1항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잘 웃는 사람은 잘 웃는 사람에 한해서 웃음의 최고의 권위자, 최고의 권위자는 누굽니까? 여기 계시는 교수님입니다. 그죠? 최고의 권위자는 잘 웃는 사람에게 잘 웃는 자격증을 즉시 발급하여야 된다. 이렇게 적었습니다.